조지 소로스의 오른팔 드러켄밀러가 투자하는 주식 top 10. 드러켄밀러는 1992년 영국 파운드화 공격을 직접 설계한 장본인으로 조지 소로스가 진행시켜 단 하루에 한화로 1조 3천억 원을 벌어들인 레전드. 지난 30년 동안 한 해도 손실이 없었고 연평균 30% 이상 수익을 유지했다고 직접 말했었지. 월가에서조차 주식 투자 타이밍이 너무 정확해서 드럭서클이라는 비밀 네트워크가 있다라는 음모론까지 퍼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의 간섭이 싫어 현재는 개인 자산만 굴리고 있는 월가 최고의 투자자인 드러켄밀러가 투자 중인 주식 top 10. 집중하고.
Let's go.
10위 이이엠 신흥국 지수를 추종하는 ETF, 9위 베로나파마 호흡기 질환 신약 개발 회사, 8위 도큐사인 전자서명 플랫폼 글로벌 1위, 7위 메르카도리브레 남미판 아마존, 6위 쿠팡 한국 기반 전자상거래 플랫폼, 5위 우드워드 방위산업용 솔루션 기업, 4위 티에스엠씨 세계 1위 반도체 파운드리, 3위 테바제약 세계 최대 복제약 제약사, 2위 인스메드 폐질환 치료제 개발회사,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집중 투자 중인 바이오 제약기업 내테라.